그리고 변화산상에서 예수님과 엘리야와 모세가 옷이 희고 광채가 나는 모습으로 변화된 것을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가 보았다 그랬어요. 그 당시 엘리야와 모세는 이미 천국에 간 성도예요. 죽고 없단 말이에요. 이 세상에 없었어요. 죽었다는 확증이 없지요. 그러나 영안이 열려진 제자들의 눈에는 영광의 광채가 나는 성도들을 볼 수가 있었다고 말이에요. 그리고 예수님만 계신 것이 아니라 엘리야와 모세가 함께 있는 것을 보았다는 것은 예수님은 모든 하나님의 사람들과 언제나 함께 하시는 분임을 알게 해주는 말씀이에요. 하나님의 사랑과 언제나 함께 하시는 분이다. 천국 간 성도들, 즉 완전히 성화된 자들도 하나님의 영광의 광채를 지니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도 천국 가면 그렇게 되는 거지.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자에게는 큰 권세가 부여되고 있는 거예요. 그들의 입을 통해 설명되고 선포되는 대로 이루어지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누구든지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하나님의 종들을 업신여기거나 적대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비록 그들이 하나님의 종이 개인적으로 실수를 하고 범죄를 할지라도 함부로 그들을 대적하거나 정죄하거나 판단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알았지요? 그 이유는 하나님은 그들의 불완전함에도 불구하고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말씀을 대언하고 선포하는 큰 권세를 주셨기 때문이에요. 그 대표적인 예가 출애굽 때 모세와 미리암과 아론 사이에서 벌어지죠. 옛날 모세가 이방 여자를 첩으로 맞아들였다고 그 누이 미리암과 형 아론이 단합해서 모세를 개인적으로 대적하고 공격했는데 하나님은 오히려 미리암과 아론을 꾸짖고 벌을 주셨어요. 우리 이걸 늘 잊으면 안 됩니다. 모세는 하나님께서 특별히 하나님의 말씀을 받고 선포하는 큰 권세를 부여한 하나님의 종이란 말이에요. 그러므로 그의 잘못은 하나님만이 판단하고 다스리는 것입니다. 과연 하나님은 충분히 모세에게 죄값을 갚으셨어요. 그가 누구보다 충성된 하나님의 종이었으나 그는 그가 개인적으로 저지른 범죄의 대가로 가나안 땅을 바라다만 보고 들어가지는 못했어요. 그리고 다윗이 기름 부음 받은 왕인 사울을 함부로 대하지 않았던 것도 같은 것이에요. 사울이 그 당시 이미 미쳤지요. 악신이 들어가서 미쳤다고. 그래도 다윗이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종을 내가 해칠 수 없다. 끝까지 해치지 않지요.
다윗은 이미 하나님이 사울을 버리셨고 자기와 함께 해주고 계심을 알았으면서도 하나님이 기름 부으신 사람을 자기가 결코 함부로 할 수 없다고 여기고 옷자락만 베었는데 그것도 몰래 살짝 뺐어요. 두려워하면서. 그는 그토록 자기를 죽이려고 애쓰는 사울 왕에게 한마디도 함부로 말을 하지 않았어요. 어떤 이유에서든 하나님께서 기름 부으신 종들, 하나님의 말씀을 성심으로 선포하고 가르치는 하나님의 종들을 여러분 성도들이 판단하고 대적하고 다스리려고 하지 말아야 합니다. 잘 들었어요? 만약에 교인 중에 그런 사람이 나타나면 모두가 합심해서 야단을 쳐야 돼. 그리고 그런 인간은 내쫓아버려야 돼. 그것은 큰 죄를 저지르는 것이 됩니다. 어떤 사람은 이런 말을 들을 때 목사들이 괜히 권위의식을 가지고 나타내려고 한다고 말하는데 이것은 목사들이 만들어낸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정하신 뜻이란 말이에요. 여러분은 하나님의 종들에게 부여된 권세를 인정할 줄 알고 그 권세 앞에 순종할 줄 아는 성도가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종들에게 하나님이 부여하신 큰 권세가 있으니 순종해야 된다고 말이에요. 자칫하면 개인적인 감정을 앞세우다가 하나님이 주신 권세마저 무시하게 돼요. 그런 사람은 하나님으로부터 직접 책망과 징벌을 당합니다. 그리고 여러분 중에 하나님의 종이 돼서 일생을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 자로 살기를 희망하고 준비하는 사람이 있다면 세상에 주는 권세나 연락을 기대하지 말고 하나님이 주시는 이 큰 권세를 기대하고 나가야 돼요. 알았어요? 목사가 되려고 하는 사람이나 목사가 되겠다고 하는 자녀의 부모들이 목사가 되면 가난할 것이고 고생이 많을 텐데 라고만 생각해서 목사가 되겠다고 결심을 해놓고도 세상을 바라보면서 결심이 흐려지고 심지어 목사가 되겠다는 자녀가 있을 때 적극 말리는 부모들이 있는데 역시 영적인 사고가 깊지 못한 결과다. 잘 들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고 가르치는 권세야말로 인간이 가질 수 있는 최고의 권세요. 그 어떤 것도 비할 수 없는 큰 권세입니다. 누가 그것을 하찮게 여기고 소홀히 여길 수가 있단 말이에요. 자녀가 목사가 되겠다면 결코 말리지 말아야 합니다. 목사 없이 여러분이 얼마나 영적으로 배부를 수가 있습니까? 나는 실컷 목사님, 하나님의 종을 통해 이것저것 일생 동안 받아 먹고는 내 자식은 목사님이 되지 말라면 그것은 그저 먹기만 하고 받기만 했지 도무지 주고자 함이 없는 것이죠. 믿는 부모가 쓸데없이 자녀를 괴롭히지 말아야 합니다. 알았어요? 그리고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할 큰 권세를 받은 사람들이 명심할 것이 있다. 뭐냐?
그들은 반드시 이 어두움의 세상을 밝히 비추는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목사면 목사 구실을 좀 똑바로 해야 된다 이거야. 복음과 진리를 정확하게 가르치고 선포해야 된다 이거야. 복음과 진리에 입각해서 교인들을 다스릴 줄 알아야 되는 거야. 어두운 영혼들을 밝게 해주어야 하고 어두운 가정, 어두운 사회를 청소해주고 치료해 주어야 합니다. 결코 사람들의 호기심을 끌고 인기를 얻으려고 그들의 어둠을 격려하고 장려하지 말고 똑같이 어둠에 춤을 추지 말고 목숨을 내걸고 하나님의 빛으로 밝게 해줘야 된다 이 말이에요. 하나님께서는 위로와 복만이 아니라 책망과 경고와 멸망도 말씀하시므로 말씀을 가르치는 자들은 그때마다 정확하게 정직하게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가르쳐야 합니다. 목사가 된 사람들이야말로 명심할 게 뭐냐? 나 이 복음과 진리를 정확하게 가르치고 거기에 입각해서 성도들을 다스리지 못하면 누구보다 나는 징계의 대상이 된다. 이걸 알아야 돼요. 그래서 많은 목사들이요, 그 목사 구실을 똑바로 못해가지고 목사 자녀들이 개불망나니가 되고 그 집안이 형편없이 몰락하고 이런 집안이 많아요. 목사 노릇 똑바로 못해가지고. 하나님의 종들이 점점 사람들의 눈치를 살피느라 바쁘고 분위기에 따라가는 경향이 짙어지고 있어요. 성도들은 그런 종을 발견할 때 참으로 뜨겁게 기도해 줘야 합니다. 내 마음 내 뜻대로 종들이 움직여주지 않는다고 속상해할 것이 아니고 종들이 사람들 좋을 대로 끌려가는 것이 보일 때 그때야말로 속상해하고 기도해야 돼요. 하나님의 종들마저 세속화되고 부패하면 그 사회나 그 교회는 가망이 없어요. 하나님의 종들은 죄를 회개하도록 도와주고, 뭐 하도록 도와줘? 고칠 것을 고치도록 도와주고, 그 다음에 부족한 것, 필요한 것을 공급해주고, 앞에서 끌어주고 뒤에서 밀어줘야 하는 거지. 그 중에 하나만 해서는 안 되고 골고루 다 잘해야 합니다. 회개하게 하고, 고칠 것을 고치도록 도와. 이거부터 우선해야 돼. 축복기도만 열심히 하지 말고. 그래서 반드시 개인과 가정과 사회와 교회를 환하게 만들어야 돼요. 목사들이야말로 이런 일에 선봉에 서야 하고 목숨을 걸고 해야 돼. 에? 목사들이 인기를 의식하면서 내가 사람들의 죄를 지적하고 회개하라고 외치고 말씀 똑바로 지키라고 정직하게 가르치면 사람들이 싫어하겠지, 뭐 그걸 생각하면서 엉뚱한 소리하고, 그 싹군이지. 그게 무슨 목사냐? 월급쟁이 싹군이지. 그런 사람들은 반드시 벌을 받게 되는 거예요.
어둡게 하고 있는 종이라면 하나님의 종노릇을 하기 전에 성도부터 되어야 할 겁니다. 우선 신자부터 되어야 돼. 2절 서두에도 보면 큰 권세를 가진 천사가 힘센 음성으로 외쳤다 그랬어요. 그 큰 권세를 가진 자답게, 최고의 권능자이신 하나님의 특사답게 강하고 담대하게 하나님이 전하고 선포하시라는 대로 외쳐야 합니다. 예나 지금이나 진정한 하나님의 종들은 누구 앞에서도 하나님의 말씀만을 위엄 있게 외칩니다. 뭐 주눅들 게 어디 있어요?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는데. 힘차게 외칠 이유는 그 말씀이 하나님의 말씀이기 때문이다. 알았지요? 만약 누가 큰 권세를 가지고 힘차게 외치는 하나님의 말씀을 무시하거나 대적한다면 그 하나님의 권세가 힘차게 그를 처리하게 됩니다. 그러므로 선포자, 하나님의 종은 그 권세를 믿고 하나님의 말씀만을 언제 어디서나 힘차게 외쳐야 합니다. 그러려면 강하고 담대한 사람이 돼야 되고 성령 충만한 사람이 돼야 돼. 하나님의 말씀 선포자가 힘차게 외칠 때 그것을 교만하다고 말하는 자가 있다면 그가 바로 교만한 자요, 가장 교만한 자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말씀 앞에서는 언제나 겸손히 받아들이는 자가 되어야 합니다. 그러나 거짓 선포자들이 있는데 그건 또 조심해야 된다고 말해요. 그렇다고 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언제나 의심하고 저울질하는 습관을 가져서도 안 됩니다. 자, 80강으로 갑니다. 일곱 대접의 재앙 10번째, 큰 음녀의 정체 8번째, 큰 성 바벨론의 정체와 멸망 2번째. 자, 귀신과 각종 더러운 영과 더러운 새들이 모이는 곳, 이런 말이 나와. 만국과 왕들과 상인들이 음행의 진노의 포도주에 취한다, 이런 말이 나와. 자, 18장 2절에서 3절을 봅시다. 시작. 자, 이제부터 설명하는 거 잘 들어야 됩니다. 2절을 다시 한번 시작.
자, 18장에서 다른 천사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서 큰 권세를 가지고 선포하는데 그 첫 번째 선포 내용은 무너졌도다 무너졌도다 큰 성 바벨론이요 이겁니다. 이 말씀은 14장 8절에서 이미 선포한 말씀인데 18장에서부터는 그 큰 성 바벨론의 멸망에 대해서 보다 상세히 예언되기 때문에 다시 한번 그것이 강조되고 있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 계시록에서 큰 성 바벨론의 멸망에 대해서, 자, 이 큰 성 바벨론이 뭐야? 물질주의 세계, 문명주의 세계, 인본주의 세계, 쾌락주의 세계, 이걸 말하는 거야. 이게 전 세계적으로 너무 일반화되기 때문에 이게 큰 성 바벨론이 된 거야. 잘 들었냐? 그리고 이렇게 계시록에서 큰 성 바벨론의 멸망에 대해서 중복해서 예언해 주고 있는 것은 그동안 오랜 세월에 걸쳐서 세상 모든 사람들이 그 바벨론 성에 온갖 정열을 쏟았고 그 결과 참으로 거대하고 화려한 세계를 건설했단 말이에요. 그것이 어느 때 이르러서는 철저하게 파괴되고 망하게 된다는 사실이 사람들 입장에서 볼 때 너무도 엄청나고 놀라운 일이 된다는 것을 일깨워주는 겁니다. 그래서 성경에 이런 말이 나와. 사람들이 너무 놀라서 미친다는 거죠. 그리고 기절을 한다 이런 말이 나와요. 너무 놀라가지고. 이런 놀라운 비밀들을 하나님께서 남달리 우리들에게 성경을 통해 분명히 알게 하신 데에는 목적이 있다는 사실을 알아야 한다. 그것은 첫째, 우리 자신들이 자기 구실을 잘하고 자기가 가야 할 길을 바로 가라는 것이다. 두 번째, 이런 비밀을 알려고도 하지 않고 알려줘도 깨닫지 못하는 자들의 길잡이가 되라는 것이다. 자, 이거 봐요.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 믿음, 성령 충만한 사람을 세워가지고 하나님의 말씀 또 중요한 예언 이런 것들을 상세히 풀어 설명을 해주고, 자, 이렇게 하는데 그건 뭐냐? 그걸 듣는 사람들이 자기가 갈 길이 어떤 길인지를 분명히 알라는 것이고, 또 하나는 다른 사람들에게도 그 길을 가르쳐 줘야 된다 이 말이야. 잘 들었나? 너희들은 언제나 여기서 내가 열심히 가르쳐 주는 것을 혼자만 은혜 받는 것으로 끝나면 안 돼.
내가 목사님한테 배운 저런 것들을, 내가 몰랐던 거 알게 된 것들을 이거 다른 사람들에게 반드시 나도 전해줘야 된다. 이런 걸 알고 배우라고. 잘 들었어요? 그게 제자야. 이런 놀라운 예언을 듣고 알고 있으면서 자기가 해야 할 일도 하지 않고 마땅히 가야 할 길을 가지도 않고 또 이런 비밀을 도무지 모르고 사는 사람들을 도와주는 일도 도무지 하지 않는다면 그런 사람은 차라리 어떤 면에서는 이런 비밀을 도무지 모르는 사람보다도 더 악한 사람이 된다. 자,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봅시다. 어느 주인에게 100명의 종들이 있는데 주인이 그 모든 종들을 불러놓고 여러 가지 임무를 부여하고 일을 시켰어요. 그리고 맨 마지막에 한 종을 따로 불러서 그 한 가지 주의사항을 일러 주었습니다. 그 주인의 그 주의사항을 무시하면 100명이 애써서 일을 다해도 결국은 허사가 될 것이라고 말해 주었어요. 그리고는 그 100명의 종들이 나가서 일을 하는데 점점 그들 입에서는 불평이 튀어나오고 주인의 지시대로 하지 않고 멋대로들 합니다. 그 한 종도 고되고 괴롭기는 마찬가지였어요. 그런데 주인이 일러준 주의사항과 관련되는 일이 서서히 나타났습니다. 모든 종들은 고되고 괴롭다고 여전히 불평들을 하며 제멋대로 합니다. 그대로 나간다면 주인이 경고한 것을 무시하게 되고 결국 큰 낭패를 당하게 됐어요. 그때 한 종이 생각하기를 지금 나도 고되고 괴롭다. 그리고 내가 지금 혼자 나서서 주인이 경고한 것을 동료들에게 얘기해 줘 봐야 무슨 소용이 있겠는가? 저들이 들을 리 만무하다고 생각하고 그냥 입 다물고 지나쳐 버렸고 그 결과 그들 모두가 큰 낭패를 당하고 말았다. 자, 후에 주인이 와서 그 100명의 종들을 불러놓고 신문할 때 어느 종이 가장 큰 책임 추궁을 당하겠어요? 그 경고의 말을 전해주지 않은 그 종이지. 그지? 그러니까 이거 보라고. 목사가 되고 교회 지도자가 됐는데 그 하나님의 양들에게 꼭 요거를 전달해라. 요 주의사항을 반드시 일러줘라 했는데 얘기해줘봐야 안 들어. 소용없어. 이러면서 그거를 안 하면은 누구보다도 그 목사가, 그 교회 지도자가 되는 사람들이 누구보다도 큰 벌을 받는다 이거야. 그래서 아무나 선생이 되지 말라 그랬다고. 알았냐?
지금 여기 이 지역만 해도 수십만 명이 우리와 함께 살고 있는데 큰 성 바벨론이 철저히 멸망당한다는 사실을 아는 사람은 지금 여기 있는 성도들과 계시록을 정확하게 배운 다른 교회 사람들 몇 명일 뿐입니다. 만약 이 비밀을 알고 있는 우리 소수의 사람들이 입을 꾹 다물고 우리만 알고 신앙생활을 하다가 저 수십만의 사람들과 함께 바벨론의 멸망을 만나게 되었다고 생각해 봅시다. 그때 저 수십만 명이 주님을 향해 항의하기를, 예수님이시여, 이런 사실에 대해 왜 진작 우리에게 소식을 전해주시지 않았습니까? 할 것이다. 그때 예수님은 왜 내가 안 했단 말이냐? 내가 그동안 비록 많은 사람은 아니지만 분명히 내 사자를 수십 명 보냈단다. 한번 볼래? 야, 승석이 어디 있느냐? 이리 나와봐라. 또, 야, 김초희 어디 있느냐? 이리 나와봐라. 또, 윤종아 어디 있느냐? 김현철이 어디 있냐? 너희들 다 이리 나와봐라. 얘들아, 저 수십만의 불신자들이 글쎄 내가 너희를 저들에게 보내지 않았다는구나. 너희들 말 좀 해봐라 하실 것이다. 잘 듣고 있냐? 그때 우리는 뭐라고 대답할 수 있어야 하겠어요? 야, 이 박아무개, 김아무개야, 내가 너희들 군대에서 만나서 전도 집회할 때 다 얘기해 줬지 않느냐? 김아주머니, 내가 미금역에서 전도할 때 얘기 다 해주었잖아요 하고 분명히 대답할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이 나와서 직접 증언해 보라고 하실 때 저 수십만 명이 한결같이 부르짖기를, 나는 저 사람을 한 번도 만나본 적이 없고 저 사람에게서 한마디도 들어본 적이 없습니다 한다면 어떻게 되겠어요? 지금 우리 주변에는 남녀노소 할 것 없이 큰 성 바벨론을 건설하고자 여념이 없다. 우리는 저 수많은 고집쟁이들, 저 눈먼 자들에게 듣거나 말거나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큰 성 바벨론이 멸망한다는 사실을 전해주어야 한다. 큰 성 바벨론이 뭐야? 물질주의 세계, 인본주의 세계, 쾌락주의 세계, 이걸 말하는 거야. 전하라. 자꾸 이 사실을 소리내어서 말해야 됩니다. 그들이 언젠가 교회에 나오면 목사님에게서 자세히 듣게 될 것이라고 여기고 그때로 미루지 말고 바벨론을 쌓느라 여념이 없는 모든 사람들에게 기회 있는 대로 자꾸 말해줘야 합니다. 그리고 바벨론은 반드시 망하지만 진정한 교회와 성도들은 결코 망하지 않는다는 것도 말해줘야 돼. 알았지요?
내가 지금 요엘서를 읽고 있는데, 여기 봐. 요엘서를 읽고 있는데 그 요엘을 통해서 그 이스라엘을 어떻게 벌주고 멸망시킬 것인지 아주 무서운 말들이 나와요. 근데 이제 뒤에 말이야, 갑자기 내가 그들을 회복시켜 주겠다. 때가 되면 내가 그들을 회복시켜 주겠다. 그들이 사방에 흩어짐을 당했는데 때가 되면 그들을 다시 예루살렘으로 모아드리겠다. 그러면서 또 이런 말이 나와. 그들을 짓밟고 죽이고 사방으로 노예로 끌고 가고 했던 그 나라와 민족을 내가 반드시 징벌한다. 너희들이 이스라엘 백성들, 내 백성들에게 한 것만큼 내가 반드시 원수를 갚겠다. 아, 뭐 이런 말이 나와요. 그리고 말이야, 그 때가 되면 내 백성을 다시 회복시키고 예루살렘으로 돌아오겠다. 다시는 내가 그들을 버리지 않는다. 그들의 포도나무에는 포도가 무성하게 맺힐 것이고 뭐가 또 있어질 것이고 절대로 다시 그들에게 내가 저주를 내리지 않겠다. 이런 말이 나와요. 근데 그게 뭔 줄 아냐? 이 신약 시대에 있는 다 같이 진정한 교회와 성도들, 그것에 대한 예언이야. 그것에 대한 예언이라고. 엉터리 교회, 엉터리 교인들은요, 반드시 하나님이 벌을 받게 해요. 비참하게 만듭니다. 자, 그러나 확실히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정말 성도로서의 구실을 잘하는 사람들, 이런 사람들은 다시는 하나님이 버리지 않는다는 거야. 세계 사방에 어디에 있든지 그들을 예수를 머리로 하나로 한 교회로 만든다는 거야. 그리고 그들에게 온갖 복을 내려주겠다는 거야. 자, 누가 이런 걸 누린다고? 진정한 교회와 성도들이 누리는 거야. 잘 들었지요?